이번 시간부터는 알아두면 유익한 카카오톡에 숨어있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카오톡의 대화 내용 캡처 시 프로필 사진과 상대방 이름을 가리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대화창에서 메시지 입력창에 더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대화 내용을 캡처할 수 있는 캡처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캡처를 시작할 부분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선택하신 거고요. 여기서 바로 다운로드 받지 마시고 프로필 가리기를 선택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캡처할 부분에서 프로필 부분이 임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캡처 내용을 저장하시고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카카오톡에서 이미지의 화질을 선택해서 사진을 전송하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전송하기 위하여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앨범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사진을 선택하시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보내시기 전에 오른쪽에 점 세 개 버튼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의 화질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일반 화질, 고화질, 원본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낮은 화질을 보내고 싶으시면 일반 화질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고 사진을 전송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원하지 않는 대화방에 초대를 거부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원하지 않는 대화방에 초대가 된 경우에 세 줄 버튼을 클릭하고 그냥 나가기를 누르시면 방에서 나갈 수는 있지만 다시 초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채팅방 안에서 설정을 통해 초대를 거부하고 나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방에서 오른쪽 세 줄 버튼을 클릭하고 이어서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있는 초대 거부 및 나가기를 선택합니다. 자, 내용을 확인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다시는 채팅방에 초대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로 카카오톡 메시지 수신 확인인 일이 사라지지 않고 메시지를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학생 카카오톡에서 메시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시지가 전송이 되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에 비행기 모드를 실행합니다. 비행기 모드를 실행하고 카카오톡 메시지를 확인하면 상대방의 메시지창에는 숫자 일이 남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카카오톡의 텍스트콘 기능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좋은 글귀나 명언을 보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의 채팅방에서 샵 텍스트콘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기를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텍스트콘을 클릭합니다. 텍스트콘에서는 세 가지 탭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 직접 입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문구를 입력하시고요. 반드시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이어서 원하는 배경 색상을 지정하시고 메시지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카카오톡의 그룹콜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학생 개개인의 의견보다는 단체 의견을 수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채팅창에서 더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그룹콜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로 카카오톡에서 활용할 수 있는 톡 캘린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서 일정을 기억하거나 공유할 일이 있으시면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시고 캘린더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일정 제목을 입력하시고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시로 특정 시간을 지정해서 확인을 누르고 일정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일정을 공유하였습니다. 일정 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 오 분 전에 알림을 바꾸시면 오 분 전 선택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